안녕하세요. 디지털 공작소입니다. 오늘은 에이아이를 활용해 립싱크 영상을 제작하는 과정을 소개해드릴게요. 무료 플랜에서도 충분히 제작할 수 있으니 자신만의 스타일에 맞는 AI 도구를 선택해보세요. 먼저 animon에서 무료 회원가입을 한 후 이미지 메뉴로 이동합니다. 아시안 여자 아이돌이 기타를 들고 있는 정면 상반신만이라는 프롬프트를 입력하여 이미지를 생성할 건데요. 비율은 구 대 십육, 스타일은 쓰리디 애니메로 설정하겠습니다. 생성 과정은 생략하고 결과물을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이미지에 적용할 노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무료 플랜에서 이백 토큰을 제공하는 에이아이인 daven을 활용할 거예요. 구글 계정으로 회원가입한 후 앱 검색에서 음악 작곡기 앱을 선택하고 사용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음악 설명 프롬프트에는 만화 주제곡 느낌의 발랄하고 밝은 노래라고 입력한 후 생성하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생성 과정은 생략하고 결과물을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제 앞서 생성한 이미지를 활용해 립싱크 영상을 완성해 볼게요. hedra 에이아이는 무료 플랜에서 삼백 토큰을 제공하며 이십 초 미만의 노래만 생성할 수 있기 때문에 편집 툴을 이용해 립싱크할 노래의 일부를 십육 초로 잘라주었습니다. 먼저 동영상 메뉴를 클릭한 후 시작 프레임에 생성한 이미지를 첨부합니다. 오디오 스크립트에는 음악을 추가하며 원본 오디오 버튼을 클릭하면 미리 듣기가 가능합니다. 하단의 비디오에 추가 버튼을 눌러 적용한 후 프롬프트에 Woman Singing While Playing Guitar를 입력합니다. 이제 립싱크 영상 생성을 위해 핑크색 동그라미 화살표 버튼을 클릭합니다. 생성 과정은 생략하고 최종 결과물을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사용한 AI 도구의 링크는 본문에 추가해 두었으니 참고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